예, 이 성탄 구유죠. 그런데 예, 보시면은요, 이 주인공이신 이 예수님, 아기 예수님이 있을 자리가 이 비어 있죠. 그 이유는 아시죠? 예, 오늘이 이십사 일 이 탄생하신 날이니까요. 오늘 예, 아기 예수님을 이곳에다가 모시는 의식을 하면서 예, 그 후부터는 이 구유에 이 예수님 자리에 예수님이 누워 계시게 되는 거죠. 안녕하세요. 로마 이야기꾼입니다. 예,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예, 십이월 이십오일 예, 크리스마스, 즐거운 크리스마스 날이랍니다. 예, 지난 동영상에서 예, 제가 설명드렸듯이요. 예, 오늘 이 크리스마스 점심 때는요, 제가 열두 분의 손님을 예, 초대해 가지고요, 예, 식사를 예, 대접하려고 한답니다.
이 오시는 분들은 제가 이탈리아에 있으면서 그동안 많은 신세를 졌고 또한 같이 여행도 다니고 같이 예, 생활하면서 정말로 정이 많이 들었던 분들이고요. 이 또한 그 이탈리아 이 로마에 유학을 온 유학생분들, 예, 정말로 이 먼, 예, 이국 땅에서 이 외롭게, 예, 그 다음에 이 낯설은 예, 언어와 그 문화 속에서도 이 공부 열심히 하면서 특히나 이 오늘 같은 이 명절 때는 정말로 예, 고국 생각 많이 나실 만한 우리 유학생분들을 제가 직접 예, 초대해 가지고 예, 식사를 대접하고 많은 즐거운 시간 가지려고 한답니다. 예, 여러분, 이 십이 명 예, 손님 초대를 위한 테이블 세팅 완벽하지 않습니까? <laughs> 예, 이 더욱 놀라운 거는요, 예, 저와 저희 아내가 이거를 갖다가 삼 일 전부터 예, 이렇게 꾸며가면서 생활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? 그러다 보니까 예, 우스운꼴이 아내와 저가 이 매 끼니마다 밥 먹을 데가 없어가지고요, 이 바닥에 앉아가지고 이 먹는 이 어리석은 예, 삼 일을 보냈답니다. 예, 그렇지만요, 이런 테이블 세팅은 이 이탈리아에 와서 이 더욱더 이 배우게 됐습니다. 이탈리아 현지인들 집에 초대해서 가보면은요, 이 음식도 예, 중요하지만은요, 이 테이블 세팅에 정말로 이 공을 들일 뿐만 아니라요, 여러 가지 따라야 될 법칙들이 있더라고요. 이 가령 이 같은 부부끼리는 서로 옆에 앉히지 않고 이 멀리 떨어져서 앉힌다는 예, 이런 건 역시 이곳에 와서 예, 배웠답니다. 어쨌든 테이블 세팅을 하면서요, 이 뭐 고생했다기보다는 예, 상당히 즐거웠습니다. 예, 지금은요, 이 손님들이 오시기 약 두세 시간 예, 전인데요. 이 제가 나름대로 예, 이탈리아에서 이 크리스마스 예, 초대 음식으로 이 무엇을 만들었는지 이 잠깐 예, 자랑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이것은 예, 오늘 제일 예, 하이라이트가 되고 주가 되는 예, 이 갈비찜 십이 인분 예, 아주 이 맛있게 만들었습니다. 예, 이거는요, 제가 오늘 이 국으로 준비한 이 된장국입니다. 이 한국에서는 이 흔하고 흔한 된장국이지만은요, 예, 이곳에서는 이런 날, 예, 이렇게 특별히 이 먹다 보니까요, 제가 특별하게 신경을 써가지고 시원하게 예, 끓여놨고요. 이것 또한 이 짜지 않게 예, 제가 신중에 신중을 기했답니다.
예, 이 당연히 밥 필요하죠. 그런데 오늘은요, 이 사실 여기에 초청된 이 교민 주, 주부분 두 분께서요, 이 한 분은 맛있게 유부초밥을, 한 분은 맛있게 이 김밥을 갖다가 예, 준비해서 갖다 주시기로 했답니다. 너무나도 고맙죠. 이 그렇지만은 혹시나 이 밥이 필요한 분을 위해서요, 제가 이 밥을 좀 따로 했습니다. 그것도 예, 이 잡곡을 많이 넣어 가지고요, 아주 맛있게 이 지어 놨답니다. 예, 이것은요, 예, 오늘을 위해서 이 특별히 저희 아내가 이 솜씨를 발휘해 가지고요, 이 연어를 갖다가 이 베이스로 해서 이 전체 요리 에피타이저, 예, 만들어 놨습니다. 이 모양도 참 예쁘죠? 예, 예, 이것들은요, 예, 오늘 이 second, 예, 주 메뉴가 되는 이 한국의 맛있는 떡볶이랍니다. 이거는 미리, 예, 만들어 놓을 수가 없어 가지고요, 이 손님들, 예, 들어오시면은 그때, 예, 바로 만들 수 있게 재료들 완벽하게 준비해 놨습니다. 예, 떡볶이 떡, 그 다음에 각종 들어갈 야채 뿐만 아니라 이 양배추, 예, 양배추 꼭 필요하죠. 이 또한 이 어묵 있고요. 이 삶은 달걀까지. <laughs> 예, 예, 오시면은 바로 맛있게 예, 만들어 드리려고요. 예, 그리고 이 야채 샐러드는요, 예, 미리 다 완성해 가지고요, 이 상 여러 곳에다가 이 준비를 다 해놨습니다. 예, 그리고 후식으로는요, 예, 여기에 오시는 분이 이 과일을 맡아서 이 사 오시기로 했기 때문에 저희가 따로 과일은 준비 안 했고요. 이 안에 이 치즈 케이크 이뿐만 아니라 이 원하면은 여러 가지 티, 초콜릿, 예, 드실 수 있고요. 이 커피는 각자, 예, 취향이 다 다르기 때문에요. 예, 이 한국산 커피, 아메리카노, 이 캡슐 커피, 예, 모든 거를 다 준비해 놨답니다.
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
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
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.
환영, 환영. 왜?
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
와, 이거 크리스마스.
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. Good tidings we bring to you and your kin. Good tidings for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.
너무 좋다.
아, 오렌지 헤이즐넛.
어, 헤이즐넛, 헤이즐넛이야.
오렌지 아니 오렌지?
예, 여러분, 이 이탈리아 로마 저희 집에서 하는 이 크리스마스 파티, 크리스마스 모임, 예, 지금 막, 예, 끝났습니다. 예, 이 제 음식에 대해서 모두들, 예, 칭찬 너무 많이 해주시는데요. <laughs> 예, 그것보다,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요, 예, 정말로 예, 즐거운 시간 모두 가졌답니다. 이 예전에 제가 이 말씀드렸듯이요, 이 살아가면서 여행이나 또는 이 모임에 있어서요, 이 그것이 잘 되느냐 이런 거는요, 이 준비를 잘 하거나 아니면은 음식이 완벽하거나 이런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누구와 이 함께 시간을 하느냐가 제일, 예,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이 평소에 저 서로가 이해를 잘 해주고요, 이 보기만 해도 즐거운 분들과 이 여행을 하거나 모임을 가진다면은요, 이 준비가 뭔가가, 예, 완벽치 않거나 아니면 생각지 않은 일이 생겼어도요, 예, 항상, 예, 잘 그 즐겁게, 예, 끝나는 것 같죠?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죠? 자, 여러분, 여러분도 즐거운, 예, 크리스마스 연휴 보내고 계시죠? 예, 그러면은 저는 이 다음에 더 재밌는 이탈리아 동영상으로 여러분 또 뵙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, 안녕!